이것도 역시 제가 유튜브에서 다뤘던 주제인데, 에, 사실 논란이 많을 것 같아요. 예, 논란이 많을 것 같은데 제 생각은 인턴 같은 일은, 인턴 같은 일이라는 게 좀 이상한데 인턴 잡은 잘하기도 못하기도 어렵습니다. 예, 튀기도 어렵고 이제 정말 못하기도 어려워요. 사실 그냥 기본빵만, 기본빵만 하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변별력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분명히 얘기 나옵니다. 누구는 A턴이고 쟤 뭐, 아, 그지같이 했는데 뭐 나보다 성적이 좋네? 난 되게 열심히 했는데 B턴이야. 뭐 이런 거. 근데 그게 인턴 성적이에요. 근데 그게 꽤 큽니다. 나중에는. 왜냐면 전공과 apply 할 때 비슷한 애들끼리 한번 붙는 거기 때문에 작은 차이가 정말 당락을 결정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턴 성적에 대해서는 어, 조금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 그냥 무턱대고 열심히 하는 건 의미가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 어, 어쨌든 인간적으로 친해져야 된다. 예, 인간적으로 친하지 않으면 어, 나쁜 점수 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인간적으로 친하면 최소한 잘 모르겠다고 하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나쁜 점수 주진 않아요. 예, 인간적으로 나, 나쁜 관계가 형성돼 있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좋게 좋게 잘 지내시고, 어, 그리고 병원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 인사성, 그리고 뭐 하여튼 프로페셔널한 이제 attitude, 그런 느낌 필요합니다. 브라이트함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지 평도 좋아요, 사실.